직관력이 뛰어납니다. 예감 직감이 틀린 적이 없어. 촉이 빠른 거죠. 안테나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자기 애가 강하고 자기 확신이 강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편은 이제 하반기 운세 또 닭띠 편입니다.
네네.
닭띠분들의 좀 성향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 되게 효자 효녀가 많죠. 띠별 중에서 효자 효녀를 찾으라면 닭띠일 거예요. 또 마음도 굉장히 천심입니다.
음,
착하고 거짓말도 못하고 되게 진실되죠. 정직하죠. 그래서 입 바른 소리를 잘하죠. <laughs> 그래서 구설이 좀 따르죠. 이 닭띠의 특징이 그래요. 그리고 이분들이 조상덕을 믿으시나요? 근데 이분 닭띠들은 타고나기를 조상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종교의 힘을 많이 받고 있죠.
오,
신앙심이 깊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분들이 직관력이 뛰어납니다. 예감 직감이 틀린 적이 없어. 촉이 빠른 거죠. 안테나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자기 애가 강하고 자기 확신이 강합니다. 그래서 매사의 일을 철두철미하게 자기 자신만 믿고 하죠. 남을 잘 안 믿는 면도 있지만은 자기 발등을 찍는 게 나도 모르게 남을 또 믿다가 마음의 상처를 받죠. 인정이 많아서 그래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뭐 심성이 좀 착한 사람들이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네, 타고난 천심이에요, 정말. 그래서 하늘에서 <laughs> 내려준 효자 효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닭띠들이 지는 거를 싫어합니다. 자부심도 엄청 강하고요. 그다음에 체면을 우선시 생각하고 경우가 없으면 용서가 안 되죠. <laughs> 본인이 정직하고 경우를 지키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가장 싫어합니다. 거짓말하는 거 완전 싫어하죠. 대신 닭띠 아이들이 되게 창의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닭띠 자녀분들이 계시면은 미대나 예체능 쪽으로 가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네.
그리고 하반기 운세를 또 말씀을 드리자면 주저했던 일들을 진행을 시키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주저주저 이래볼까 저래볼까 했던 거를 좀 결단력 있게 속전속결로 막 해내려고 하거든요. 근데 하반기 운에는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괜히 그렇게 막 확장을 시키려고 하다가 또 좀 잠깐의 실수를 하지 않을까. 그냥 천천히 신유술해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띠, 닭띠들이 조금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소송이 있다면은 올해 마무리가 되는, 관재가 있다면 마무리가 되는, 그 다음에 고소고발이 있다면 정말 마무리가 되던, 그러니까 본인이 이기든 상대가 이기든 마무리가 되는 그런 해운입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하반기에는 이분들이 뭔가를 확장을 시키고 발전을 시키는 데에 아마 좀 힘을 쏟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하지만 조금 천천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닭띠의 재물운 좋습니다. 하반기에 돈 좀 담아 보셔야죠.
어,
<laughs> 금고가 쌓입니다.
어.
근데 닭띠가 갑진년에 좀 대부분 좋은 것 같아요. 문서운도 좋고 이사를 해도 좋고 변동운도 좋고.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자면 애정운은 가정에 평화가 <laughs> 찾아오지 않을까. 부부 사이가 조금 소원했다면은 돈독해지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사랑해도 가정에도 돈이 돌아야 <laughs> 좋더라고요. 그래서 재수가 좀 있으셔서 가정이 조금 화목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건강으로는 뭐,
건강은 안 좋아요. 뼈 건강 조심하셔야지 되고, 이분들은 평생 그래요.
아,
저희 집 신도도 계시는데 항상 뼈 조심해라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항상 관절에나 뼈 건강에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혹시나 이제 그럼 닭띠분들 중에서 조금 운수가 좀 좋은 분이 있을까요?
44살이 좀 많이 좋아요.
음.
문서운도 들어오고 또 사업의 확장도 되고.
의외네요. 보통 뭐 44 이러면은 44살 이러면 조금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때가 있잖아요.
네네. 아, 맞네요. 사땡이라. <laughs> 그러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올해 갑진년에는 닭띠들이 운세가 나쁜 편에 속하진 않아요. 좀 좋은 편에 속해서 응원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조금 그러면 조금 아, 좀 조심해야겠다라는.
안 좋은 나이대는 없어요. 조금 안 좋다고 하면은 이제 혹시나 관재가 염려가 되니까 염두에 두셨으면, 참고하셨으면 미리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닭띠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참고 영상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